반가 반가. 오늘은 스노우 스프레이 들고 왔어요. 스노우 스프레이는 위아래로 충분히 흔들고 뚜껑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거리를 살짝 두고 기울여서 분사해주세요. 파티나 이벤트를 사용하면 더욱 좋답니다. 좋아요. 스노우 스프레이는 눈이 내리는 거예요. It's snow. 눈을 내려보겠습니다. 흔들어주고 여기 이쪽으로 눈이 내린대요. 한번 볼까요? 스노우! 와, 순식간에 눈이 뿌려져서 순식간에 사라지고 있어요. 점점 사라지는 거 보이죠? 한 번 더 뿌려볼까요? 스노우! 와, snow! Snow다, snow! Snow! Snow의 눈, 어? 코코코 눈을 만들어주고, 오, 입, 오! 흔들어서 더 뿌려보기. 그림! 스노우! 스노우! 와, 스노우. 하얀 눈이에요. 눈, 눈이야. 펑펑 눈이야. 이렇게 퐁신퐁신 만질 수 있으니 너무 좋아요. 보들보들. 아, 눈이 내려요. 펑펑 내려요. 아무도 밟지 않는 하얀 눈 위에 발자국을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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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놀이 너무 재밌게 잘했어요. 스노우 스프레이 사람 얼굴엔 대면 절대 안 돼요. 안 돼. 이렇게 재밌게 한번 같이 스노우 스프레이를 뿌려보아요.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염. 짝짝짝.